책상부터 드레스룸까지 살림살이 대정리 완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뚜껑이 있는 보관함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보관함은 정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장난감, 책, 식품, 의류 등을 보관하기에 딱 좋아요. 그리고 대용량으로 수납이 가능해서 정말 편리해요. 뚜껑이 있어서 먼지나 습기로부터 보호도 잘 되고 접이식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공간을 아낄 수 있어요. 또한 바퀴가 달려있어서 이동이 편리하고 내구성도 꽤 괜찮아요. 쌓아 올릴 수도 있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실용적이에요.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뚜껑이 있는 보관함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에 감탄하실 거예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여러분, 오늘은 가정용 주방 보관함 데스크탑 캐비닛 보관 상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친환경적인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고 선드라이스에 최적화된 사각형 모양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. 이 보관함은 정말 큼직하고 사이즈도 딱 맞아서 정리정돈에 아주 편리해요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부엌이나 캐비닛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. 또한 직선 모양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공간 낭비를 최소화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환상적인 품질로 만들어져 있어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대형이라서 수납 용량도 아주 좋아요. 정리정돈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책상 투명 화장품 보관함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데스크탑 주최자로서 화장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작은 토끼 모양이 귀엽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사무실이나 화장대에 놓으면 분위기도 화사해지죠. 상품 포장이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부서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. 또한 배송도 예정보다 빨리 도착하고 튼튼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작은 토끼를 슬롯에 넣는 것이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그 외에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이렇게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적인 기능을 갖춘 책상 투명 화장품 보관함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